덕촌 명주전입니다. 닷상이 곡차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주 접시입니다. 안주를 담기 전에 접시가 아름답습니다. 새우전, 생선전, 표고전, 호박전입니다. 다실 스케치입니다. 창가에 사과가 예쁩니다. 병풍과 찻자리 책과 안주입니다. 임금님이 드셨다는 어이죽입니다. 명주전의 술 중 한 가지인 죽력고입니다. 태인의 인간문화재 송명섭 선생님이 만드신 술입니다. 감홍로입니다. 하얀 술입니다. 죽력고, 감홍로, 하얀술, 그리고 석탄향에 가까운 청주입니다. 홍합탕입니다. 사과 말린 스낵입니다. 명주전에 함께한 지인들입니다. 살아있는 효모 생동주입니다. 즐겁고 유쾌한 명주전을 마치고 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철관음, 동방미인, 그리고 또 철관음, 그리고 또 동방미인.